자, 얘들아 수업할 거야. 자, 중3B 기적의 중학연산 2차 함수 그래프 두 번째 단원에서 이제 2차 함수 식 구하기. 이제 하다 하다 너희한테 처음에는 너희가 걸음마를 떼는 수준이니까 2차 함수 식을 주면서 얘를 가지고 꼭지점을 구해봐 이랬다가 뭐 얘 x절편 구해봐 y절편 구해봐 이랬다가 그래프 그려봐 이랬다가 이제 거꾸로 힌트만 주고 이 그래프가 함수식이 뭐게 이걸 묻는 거지. 이제 경지에 거의 다 와가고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자유자재로 앞뒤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지 묻는 거야. 어렵지 않아. 봐봐. 너희한테 꼭지점 좌표를 줄 거야. 꼭지점 좌표를 주면 우리가 표준형을 외웠었잖아. Y는 그래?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꼭지점을 선생님이 1,2라고 줬어. 1,2야. 그러면 아, 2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오버하지 말고 그대로 a 쓰고 x-1제곱 플러스 2 여기까지 쓸 수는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누가 문제지? 나 a만 알아내면 되지? 그치? 이 꼭지점 좌표하고 이 그래프가 지나가는 뭐 또 다른 한 점 5,6을 줘. 그러면 아싸 가오리 뭐 하면 돼? X에 5 넣고 Y에 6을 넣으면 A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A 자리에 그 구해놓은 수 갖다 딱 붙이면 끝. 굉장히 쉽지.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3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2차 함수식을 요 형태로 쓰세요. 이제 이 형태로 쓰세요 안 하면 애들이 일반형으로 막 풀어서 써놓은 애들이 있으니까 이제 콕 집어서 표준형 상태로 쓰세요 하고 알려준 거야. 자, 해보자. 꼭지점 좌표가 이거야. 그러면 뭐 하라고 그랬어? Y는 자, 오버하기 없이 2차항 계수 모르니까 a 써주고 x 얘가 들어갈 때는 부호 반대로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6이죠. 그 다음 얘가 점 마이너스 1,3을 지나간다. 그러면 x에 마이너스 1 대입하고 y에 3 대입해서 a값 구한 다음에 본래 자리에 a 대신 그 숫자 집어넣어서 이런 표준형의 상태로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6번 봅시다. 이제는 그래프를 줘.
자, 다음 그림과 같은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2차 함수식을 y는 ax-p제곱 플러스 q꼴로 표준형으로 나타내래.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를 적어보자. 얘의 꼭지점 좌표는 얼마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고 또 하나. 자, 그래프상에 있는 한 점 좌표를 알려줬죠. 뭐야? 마이너스 4, 4를 지나는 그래프야. 그럼 세상 쉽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렇게 줄글로 이 두 정보를 줬다면 이제는 그래프를 보고 이 정보를 너희가 뽑아내라는 거지. 자, y는 오버하지 말고 a 쓰고 꼭지점 넣을 거야. X 플러스 1 제곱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뭐해? Xy에 잘 잡아서 넣고 a값 구해서 붙여놓으면 끝. 쉽지, 어이? 자, 그 다음 거 2차 함수식 구하기 봐보자. 이번에는 축의 방정식 x는 p와 그래프가 지나는 두 점 좌표를 알려줘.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축의 방정식이 x는 5야. 그리고 뭐 마이너스 7, 플러스 2, 뭐 2, 뭐 8, 뭐 이런 점을 지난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줬다 그래. 그러면 아, 써. 축의 방정식이라는 건 꼭지점 좌표 중에 x값이었잖아. 여기가 5였다는 얘기거든. 이거를 놓치지 말고 아, y는 a하고 가로 열고 제곱 x 안으로 들어가면 부호 반대로, 그리고 q 모르잖아. 그럼 오버하지 말고 그대로 q라고 써. 자, 너희가 구해야 할 미지수가 이제 두 개가 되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점좌표를 두 개를 준 거지. X, Y 자리에 이걸 집어넣으면 이 식에서 AQ만 남겠죠. 그치? 그 다음 마찬가지로 또 XY 자리에 2와 8을 넣으면 거기에서도 AQ만 남겠지. 문자 두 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가지고 A값, Q값 구해서 걔네들 자리에 집어넣어주면 돼. 쉽지? 그러니까 힌트를 어떤 애는 점좌표 하나를 주고 어떤 애는 점좌표 두 개를 주고 이런 게 그냥 자기 맘대로 주는 게 아니라 다 개연성이 있다는 거지. 너희가 구해야 할 미지수가 두 개면 점좌표를 두 개를 줄 거고, 그치? 그러니까 이유 없는 조건이 없을 거야. 수학에서는 너희들 낚으려고 쓰지도 않는 조건 주지 않는다고 그랬지. 수학 문제 풀 때 내가 문제에서 준 힌트를 다 쓰지 않았는데 답이 나왔으면 틀렸을 공산이 있다고. 자, 수학에서는 낚으려고 쓸데없이 주는 힌트 없어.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2차 함수식을 이렇게 표준형 형태로 나타내 보세요. 그랬어. 9번 문제 풀어볼 거야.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4. 그렇다는 얘기는 얘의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4, q. 모르니까 q 그대로 쓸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읽고 표준형에서 내가 아는 애들 자리 채워볼게. Y는 a, x 넣을 때 부호 반대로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q. 자, 내가 구해야 할 놈이 a와 q 두 개네. 자, 점좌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지난대. X의 마이너스 2, y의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이 식에서 aq 남을 거라. 자, 그 다음은 1, 마이너스 22를 지나간대. 다시 x의 플러스 1, y의 마이너스 22 넣어서 여기서도 aq에 관한 식이 나올 거면 둘이를 연립해가지고 a값, q값짜리 구해가지고 그대로 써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옆에 12번 보세요. 얘도 함수식을 표준형으로 쓰세요 그랬어. 그러면 알 수 있는 정보 먼저 구해놔. 꼭지점 좌표부터 구할 수 있겠죠. 정확히는 모르지만 축의 방정식이 x는 3이니까 3, q. 그러면 여기서 y는 a, 자, 얘 집어넣을 때 반대로 부호 x-3제곱 플러스 q까지 갔어. 자, 두 번째 정보 봅시다. 그래프상에 점좌표 두 개 나와 있죠. 얘 점좌표 얼마야? 2,2 플러스 2,2 요놈 1,5죠. 그러면 2,2 대입. 자, 누구에? X에 2, Y에 요거 대입해서 AQ에 관한 식 하나 나올 거고, 세 번째 1,5 마찬가지로 X에 1, Y에 5 대입하면 여기도 AQ에 관한 식이 나올 거야. 둘이 연립해서 A값, Q값 각 자리에 맞는 숫자 집어 넣어주면 돼요. 자, 2차 함수 식 구하기 세 번째 거. 그래프가 지나는 서로 다른 세 점 좌표를 줘. 세 점 좌표를 줬다는 건 선생님이 너희가 구해야 할 미지수가 몇 개다? 세 개다. 그런데 여기서는 조금 <clears throat> 기억을 할게. 세점 좌표를 줬을 때는 앞에 문제들과 다르게 일반형꼴로 식을 정리해서 쓰라고 할 거야. 굳이 표준형으로 고치지 않고 풀어도 괜찮다는 얘기야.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요거를 지나는 포물선을 구하세요. 그런데 그 위에 문제 봐봐. 대체나 표준형이 아니라 일반 형태로 쓰세요 그랬지? 자, 그래서 나는 3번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요 형태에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대입해 볼게. <clears throat> 편의에 의해서 y를 1로 이항하자. 자, x에 1 대입할 거야. 그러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자, 두 번째 점좌표 0, 마이너스 4 대입해보자. X에 0 넣으면 없어져, 없어져, c만 남았어. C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4다. 자, 이때 요 구해놓은 마이너스 4 여기다 바로 집어넣으면 얘 이항하면 플러스 2 되지. 여기서 식정리를 먼저 해버려. A-b는 플러스 2야 하고 하나 나왔어. 그 다음 마지막 점 2, 10이거든. 자, 대입하자. 넣었더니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10이더라. 아까 c자리에 마이너스 4 넣을 거야. 이항하면 플러스 14돼. 자, 모든 항을 2로 다 나누면 2a 플러스 b는 7. 이렇게 a, b에 관한 두 식이 나오면 얘네들 연립해서 A자리, B자리, C자리에 맞는 수 넣어서 일반형 형태로 적어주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그 옆에 6번도 봐봐. 이번에는 꼭지점 좌표를 주는 게 아니라 점좌표, 그래프를 보면서 놓치지 않고 힌트를 다 잡아내. 그래프상의 점좌표 2, 마이너스 4. 또 여기 y절편 있죠. 그래프가 y축하고 만난 y절편이니까 0,4. 또 하나. 여기 또 점좌표 줬지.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러면 뭐에? 일반형에 대입해가지고 0,4를 줬다는 건 C값이 바로 4라는 걸 줬다는 거지. 얘네들 둘이 대입해서 A, B에 관한 식 풀어가지고 A, B값, C값 그 자리에 맞는 수 대입해서 써주면 돼요. 자, 이번에는 2차 함수 식 구하기 네 번째 거 봅시다. X축과의 교점의 좌표, 네모하고 별표 하나. 이렇게 말로 준 것들이 무슨 의미인지 알아내라고. 이거 뭐야? X 절편이라는 거야.
X절편이라는 건 얘들아, x절편 그러면 뭐 대입한 거였어? y에 0 대입한 거였지. 함수식이 2차식 있고 y자리가 0 대입하면 2차 방정식이 돼버렸어. 그놈을 풀어서 나오는 x값이니까 x절편값은 인수분해가 2차 계수는 모르고 mn으로 나왔다는 건 x-m, x-n 형태로 인수분해가 됐다라는 걸 애둘러서 돌려가지고 얘기를 해준 거라는 걸 알아야지. 자, 봐봐. 이제 일반형으로 하세요. 그러면 두 점 좌표를 줬으니까 뭐 대입해서 풀어내도 상관은 없어. 응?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릴 거고, 얘 담긴 뜻을 이해를 했다면 굉장히 쉽게 푸는 문제라고 봐봐. 2차항 계수는 a거든. 근데 x축과 두 점 이거에서 만난다. 그런데 그 두 점의 y값이 0이라는 건 아, x절편이야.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y에 0을 대입했을 거야. 그럼 2차 함수식이 2차 방정식으로 바뀌었을 건데 그때 나오는 x값이 이렇게 됐다는 건 y는 a x-1 곱하기 x-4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는 2차식이라는 걸 거야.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누구밖에 없어? a밖에 없지. 얘를 위해서 나머지 한 점을 더 준 거야. 3,2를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x자리에 각각 3을 대입하고 y자리에 2를 대입하면 a값이 자동으로 나오겠죠. 나오면 넣고 일반형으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전개 다 해가지고 2차항, 1차항, 상수항 꼴로 정리해서 답으로 적어줘야 돼. 자, 그 다음 12번도 한번 봐봐. 힌트 봐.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교점 마이너스 1, 3. 절편을 이렇게 줬어. 그러면 아, 얘 인수분해 됐어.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됐으니까 마이너스 1로 나왔을 거고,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 됐으니까 플러스 3으로 가로 밖으로 나왔을 거야. 그 다음에 누가 문제니? 요 a값 문제지? 얘 구하라고 나머지 한 점 좌표 4,5를 준 거야. 그러면 각각의 x자리에 4, y자리에 5를 대입해가지고 a값 구해낸 다음에 넣어서 다 전개해서 얘 일반형으로 나타내래. 그러니까 2차항, 1차항, 상수항 꼴로 정리해가지고 답 작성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거 필수 유형 훈련은 시간이 또 길어질 거니까 다음 영상에서 할게. 수고했고 지금 한 대까지 차분히 잘 풀어서 쌤한테 확인 맞자. 수고했어.